요엘서 백십일 번. 요엘서 삼 장까지밖에 없는데 우리 읽어오셨어요? 세 장 있는데. <laughs> 짧지만 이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발견할 수 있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백십일 번. 요엘이 본 메뚜기와 느치와 황충과 팥중이는 무엇인가요? 그랬어요. 음, 요엘서는 정말 우리가 이미 죄에 대해서 징계를 받은 후에, 그죠? 그 받은 이후에 권면과 위로와 소망의 비전을 보여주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절에 보면 늙은 자들아 너희는 이것을 들을지어다. 땅의 모든 주민들아 너희는 귀를 기울일지어다. 너희 날에나 너희 조상들의 날에 이런 일이 있었느냐? 너희는 이 일을 너희 자녀에게 말하고 너희 자녀는 자기 자녀에게 말하고 그 자녀는 후세에게 말할 것이니라. 여기에서 우리가 느껴야 될 것은 여러분 신앙의 대로가 활짝 열릴 수 있는 여러분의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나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자녀, 또 그 자녀는 또 손자를 통해서, 또 손자는 그 밑에 자녀를 통해서 계속 신앙의 계보가 이어져 나가기를 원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여기 요엘서에도 말하기를 애굽에서 출애굽해 왔잖아요. 애굽에서 출애굽했던 그런 상황 속에 하나님이 그들을 어떻게 인도했는지 너희들 눈으로 보았잖냐. 응? 그리고 들었지 않느냐. 그것을 들은 것을 계속 전해주길 원하고 있어요. 또 우리 신앙도 우리 선조들이, 저도 엄마가 예수를 믿고, 그죠? 엄마 때부터, 그리고 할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외할아버지 예수를 믿고, 그리고 저에 대해서 또 그리고 우리 자녀들 대해서 또 우리 자녀들이 또 우리 자녀들한테 또 손자들한테 얘기해야 되는데, 제가 제일 안타까운 게 우리 아들이 자기 아이들한테 복음을 얘기를 안 해서 그게 좀 속상해요. 그래서 제가 저희 집에 오면 예수 믿어야 되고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하고 말씀에 대해서 얘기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계속 전하다 보니까 자기도 은연중에 아들도 왜 어렸을 때부터 신앙생활을 했으니까 하나님을 경험해 지금도 하나님 있지만 그 얘기를 애들한테 해줘요. 기도하는 방법도 가르쳐주고 또 말씀도 가르쳐주고 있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 너무 감사한 것 같아. 우리가 어떻게 보고 느끼고 행동하는 것, 그것이 삼박자가 일치가 돼야 돼. 하, 말은 잘하는데 행동은 개차반이면 전달이 안 돼요. 그죠? 근데 말도 응? 하나님 말씀을 바로 전해주고 또 행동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그렇게 하다 보면 그것이 확신이 있어서 그들도 그대로 따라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나 예수님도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그러잖아요. 그렇게 삶을 살기 때문에 나를 본받는 자 되라 할 수가 있어요. 오늘 요엘서의 선지자가 당신들이 이런 상황을 다 보지 않았느냐, 그것들을 또 자녀들에게, 그 후손들에게 계속 전해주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백십이 번 요엘이 본 메뚜기와 느치와 황충과 팥중이는 무엇인가요? 됐어요. 우리 답을 한번 볼까요? 하나님의 징계로 인한 푸른 식물을 갉아먹는 곤충인 메뚜기 종류들을 얘기하고 있어요. 제가 어제 열심히 저번 주부터 이제 이 요엘서를 보면서 아, 메뚜기 종류, 느치는 뭘까, 황충은 뭘까, 팥중이는 뭘까 찾아보았어요. 찾아보니까 어, 팥중이 같은 경우는 우리 송, 저는 옛날에 송장 메뚜기라고 했어요. 메뚜기. 좀 약간 갈색빛 나면서 점박이들이 있는 거 있잖아요. 그거하고 비슷하게 생겼더라고요. 팥중이가. 우리 팥 색깔하고 비슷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우리 보면 느치라는 거 있잖아요. 우리 쌀과 보리나 곡식들에 보면 쌀벌레 있죠. 그것이 이렇게 하얀 그 저기 하얀 것이 아니고 그게 나와서 이렇게 좀 이상하게 생긴, 시커먼하면서 이상하게 생긴 거 있죠. 그렇게 생긴 거, 성충이 된 거, 그런 것이 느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것도 메뚜기 종류인데 히브리 말로 엘레크라고 하는데 핫다 날다라는 뜻은 날아다니는 메뚜기. 그러니까 여기 메뚜기 종류가 뛰는 메뚜기, 날아다니는 메뚜기, 그리고 갉아먹는 메뚜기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메뚜기를 하나씩 하나씩 하나 점차적으로 한 거잖아요. 왜 그랬을까요? 하나도 밭에 있는 곡식이나 나무, 나무나 풀이나 그런 것도 하나도 남기지 않고 싹 먹어치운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징계로 인한 푸른 식물, 하나님께서 징계하실 때는 하나도 남기지 않도록 이렇게 모든 곡식, 우리가 사람들 의식주가 해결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먹는 게 없으면 어떡하죠? 전쟁이 일어날 것 같아요. 한 일주일 굶겨놓으면 눈이 다 뒤집어질 것 같아요. 어? 있는 거 다 뺏어 먹을 것 같아. 그래서 먹는 것에 대한 거 얘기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성경을 볼게요. 요엘서 일 장 사 절. 팥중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느치가 먹고 느치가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도다. 이 장 이십오 절. 내가 전에 너희에게 보낸 큰 군대 곧 메뚜기와 느치와 황충과 팥중이가 먹은 횟수대로 너희에게 갚아주리니. 이 장 십일 절. 여호와께서 그의 군대 앞에서 소리를 지르시고 그의 진영은 심히 크고 그의 명령을 행하는 자는 강하니 여호와의 날이 크고 심히 두렵도다. 당할 자가 누구랴. 그러므로 이 장 십일 절 여호와의 군대는 마지막 시대에 성령의 기름 부으심 늦은 비를 받을 부흥의 세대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심판으로서 메뚜기 재앙을 말하는 것임. 그래서 여호와의 심판날이 크고 심히 두렵도다. 당할 자가 누구이랴. 이렇게 이해해야 정확히 이해하는 것임. 이 메뚜기 종류를 갖고 주변 열강을 해석하는 건 잘못된 것이라고 우리 김영기 목사님이 그렇게 써놓으셨어요. 우리가 비유를 들을 때 잘못 들으면 참 애석하게 <laughs> 그죠? 잘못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단지 그냥 하나님 모든 재앙이 심하다는 것, 하나님의 징벌이 굉장히 심하다는 것, 깨닫게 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깨닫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내리는 징벌은요, 우리를 멸하려고 하는 징벌이 아니에요. 깨달아서 다시 돌아오게 하는 거예요. 근데 그래도 안 돌아와. 그럼 그거보다 더 강하게 다른 걸 또, 그죠? 또 강하게. 그래도 안 깨달아 마지막까지 가게 하셔서 나중에 두 손 두 발 다 들게 하시고 잘못했어요 하고 회개하고 돌아오게 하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노하기도 더디하시고 자비하시고 은혜로우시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백십이 번 문제로 넘어갈게요. 요엘 선지자는 무엇을 외쳤나요? 그래서 중심 내용입니다. 음, 이미 임한 메뚜기 재앙보다 더 큰 재앙이 다가오고 있으니 이제라도 회개하고 돌아오라 라는 겁니다. 우리 <clears throat> 성경에 십이 절 십삼 절에 보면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은혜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우리가 미련하면 끝까지 재앙을 받아요. 근데 지혜로우면 재앙을 받지 않고, 그죠? 하나님한테 복을 받을 수가 있어요. 여기에 보면 옷을 찢지 말고 무엇을 찢으라고요? 마음을 찢으라는 거예요. 진정을 다해서 회개하라는 거예요. 아주 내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회개하고, 회개라는 건 돌이키는 거예요. 내가 세상으로 갔던 길을 다시 누구에게로 돌아오라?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겁니다. 내가 말씀대로 살지 않았어. 그럼 다시 말씀대로 살아가는 게 진정한 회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마음을 찢어야 됩니다. 사람은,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을 감찰하신다 그랬잖아요. 사람은요, 우리 마음속 잘 몰라요. 겉으로 하, 웃으면 진짜 좋아서 웃는 줄 알아요. 속에서 어이 병신하고 있어도 겉으로 싹 웃고 있으면 속에서 욕하는지 몰라요, 사람들은. 근데 하나님은 알아. 하나님은 아, 저거 얼굴은 씩 웃는데 속에서 욕하고 있고 저거 저주하고 있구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 마음을, 무엇보다 마음을 지키라고 그랬잖아요. 성을 지키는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 그래서 마음에 누가 주인이 되셔야 돼요? 하나님이 주인이시잖아요. 그 속에 주님 모시고 살 때 우리는 어떠한 재앙이, 요엘 선지자가 계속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야, 더 큰 재앙이 오기 전에 제발 돌아와. 어디로? 하나님께로 돌아와. 돌아오는데 그냥 헐렁거리고 돌아오는 게 아니라 너의 마음을 찢고 진정으로 회개하고 돌아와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도요, 주님 앞에 돌아올 수 있기 원해요. 근데 우리가 잘못 생각하면 아, 하나님 나 이래서 벌 줬나? 이런 생각하지는 마시고요. 하나님 나를 사랑해서 깨닫게 하시는구나. 주여 감사합니다. 감사하면요, 모든 것들이 다 해결되더라고요. 아파도 감사, 안 돼도 감사. 잘 될 때 누구나 감사해요. 하나님 너무 감사해요. 우리 이렇게 복 주셔서 감사해요. 할 수 있어요. 근데 안 되면 으이씨 이러잖아요. <laughs> 으이씨가 아니라 그래도 감사. 왜? 하나님 기회를 주신 하나님, 나를 깨닫게 해주신 하나님이시니까. 그리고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가 많으시고 노하기도 더디하시는 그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시니까 감사합니다. 감사로 앞으로 나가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늘 감사할 수 있는 여러분 입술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지금 나라를 보면요, 화가 나요. 그래도 감사해야 돼요. 아버지 기도하라고 기회 주셨군요 하고 감사해야 돼요. 하나님 나라를 그래도 사랑하라고 이런 거 보여주셨군요. 감사합니다 하면 돼요. 원망하지 마세요. 원망하면 자꾸 자꾸 하나님과 나와의 거리는 멀어집니다. 그러나 감사하면 하나님과 나와의 가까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감사하게 원하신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백십삼 번 넘어가겠습니다. 요엘이 말하는 여호와의 날은 어떤 날인가요? 그랬어요. 여호와의 날. 여호와의 날이 심판의 날이죠. 무엇을? 첫 번째 볼게요. 회개하지 않으면 전무후무한 메뚜기 재앙이 올 것이다. 첫 번째, 회개하지 않으면 전무후무한 메뚜기 재앙이 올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성경 읽어보겠습니다. 이 장 일 절이죠. 시작. 시온에서 나팔을 불며 나의 거룩한 산에서 경고의 소리를 질러 이 땅 주민들로 다 떨게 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날이 이르게 됨이니라. 이제 임박하였으니 곧 어둡고 캄캄한 날이요 짙은 구름이 덮인 날이라. 새벽빛이 산 꼭대기에 덮인 것과 같으니 이는 많고 강한 백성이 이르렀음이라. 이와 같은 것이 옛날에도 없었고 이후에 대대 없으리로다. 이 장 십일 절 여호와께서 그의 군대 앞에서 소리를 지르시고 그의 진영은 심히 크고 그의 명령을 행하는 자는 강하니 여호와의 날이 크고 심히 두렵도다. 당할 자가 누구이랴. 우리 메뚜기 재앙하면 여러분 생각나는 거 있으세요? 애굽에서 바로에게 내린 재앙 중에 있죠. 메뚜기 재앙. 재앙이 내릴 때마다 아, 내가 잘못했어. 하나님께 기도해서 이거 재앙을 떠나가게. 그럼 네 백성 보낼게. 그래놓고 그 재앙이 떠나가면은 다시 완악해져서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지 않잖아요. 그때 메뚜기 재앙. 그때도 이런 말씀에서 이와 같은 것이 옛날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대대 없으리라는 말씀을 한 거예요.
우리 애굽에 내린 재앙이 성경 신명기 이십팔 장에 보면은 하나님 말씀대로, 그죠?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고 살아가면 애굽에 내린 재앙보다 더 큰 재앙을 내리겠다는 말씀이 있죠. 우리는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 김영기 목사님 늘 강조하는 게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 그죠? 말씀 순종하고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 강조한 것처럼 우리가 이 말씀을 잘 기억할 수 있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요, 어떤 재앙, 여호와의 날이 어떤 것인가? 이 장 두 번째로 회개하면 여호와께서 극진히 사랑하시어 예전과 같이 비가 와서 다시 풍족하게 될 것이다 그랬어요. 회개하면 마음을 찢고 주님 앞에 돌아오면 주님은 다시 회복해 주시나요? 안 해주시나요? 회복해 주시죠? 그런 은혜가 여호와의 날입니다. 성경 보겠습니다. 이 장 십팔 절. 그때 여호와께서 자기 땅을 극진히 사랑하시어 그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실 것이라. 들짐승들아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들의 풀이 싹이 나며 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무화과 나무와 포도나무가 다 힘을 내는도다. 시온의 자녀들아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그가 너희를 위하여 비를 내리시되 이른 비를 너희에게 적당하게 주시리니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예전과 같을 것이라. 마당에는 밀이 가득하고 독에는 새 포도주와 기름이 넘치리로다. 내가 전에 너희에게 보낸 큰 군대 곧 메뚜기와 느치와 황충과 팥중이가 먹은 횟수대로 너희에게 갚아주리니 너희는 먹되 풍족히 먹고 너희에게 놀라운 일을 행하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 것이라. 내 백성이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하나님은요, 욥에게 그런 시련이 있었지만 욥이 마지막에는 어떻게 됐죠? 다섯 자녀, 자녀가 다섯 맞나요? 다섯 자녀 그대로 주셨고 또 재물은 더 많은 갑절의 축복을 주신 걸 볼 수가 있어요. 오늘 있는 이 말씀처럼 모든 황충이나 느치가 다 먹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보다 더 풍성하게 주신다고 얘기하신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회개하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극진히 사랑하셔서 예전과 같이 예전보다 더 많은 것을 채워준다는 것, 돌아오면 하나님 주신다는 겁니다. 세 번째 여호와의 날은 뭔가 볼까요? 때가 되면 성령께서 강림하실 것이다 그랬습니다. 성경 말씀에 요엘, 요엘 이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같이 볼까요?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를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들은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 내가 또 내 영을 남성과 여성에게 부어줄 것이며. 그래서 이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정확히 성취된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베드로 사도에게 마가다락방 백이십 명도에게 성령께서 강림하셨을 때 불과 같이 갈라진 역사 있고 그들이 다른 지방에 말을 하고, 그죠? 성령 충만 받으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른다 세 번 부인했던 베드로는 예수님을 증거하는 자, 증인의 삶을 살고 거꾸로 십자가에 매달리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는데 성령님이 내 안에 충만하지 않으면요, 성령님 내 안에 계셔요. 근데 약하게 계시는 거와 강하게 계시는 거, 그죠? 충만한 건 차이가 있습니다. 제가 저번에도 저 에스겔에 보면은 성전에서 문지방에서 흘러나와서 발목을 적시고 무릎을 적시고, 그죠? 허리를 적시고 머리까지 찬 그런 저기 예화가 있잖아요. 우리가 성령이 충만하면은 성령께서 나를 이끌어간대 나는 순종하고 갈 수가 있어요. 근데 성령이 충만하지 않으면은 내 맘대로 가요. 한 발은 세상에, 한 발은 하나님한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요. 그러면 하나님한테 맨날 얻어 터져. <laughs> 마귀한테 맨날 조롱거리만 받아. 그러나 성령이 충만해서 하나님 인도하신 대로 아멘 하고 따라가고 순종만 하면은 하나님께서 나를 이끌어 가신 거 어떻게 돼요? 평탄한 길로. 힘든 길도 가더라도 그걸 피할 길을 하나님 예비해 주신다 그랬어요. 시험 당할 즈음에 나한테 피할 길을 주신다 그랬어요. 그건 누굴 의지하기 때문에? 하나님 의지하니까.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니까. 아버지가요, 새끼요, 그냥 불구덩이에다 안 집어넣어요. 몰렉이나 다른 바알을 숭배하는 사람 자질 갖다 불 속에다 집어넣으면 제물로 드리지만 하나님 절대 우리 불 속에다 집어넣지 않아요. 불 속에 집어넣을지라도 보호하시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불 속에 들어갔지만 그것에 누가 보호해? 하나님 보호하셔서 내 사람으로 보호했다고 그랬잖아요. 항상 우리를 보호하셔요. 천군천사를 파송해서 우리를 보호하고 계세요. 성령께서 우리를 항상 인도하고 가세요. 우리는 그것을 믿고 나가기만 하면 돼. 순종하고 나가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우리 성령 충만함 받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늘 성령 내 안에 계시지만 그 성령님이 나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 충만하기 위해서 우리 늘 말씀을 먹고 기도하고 하나님 더 가까이 갈 수 있도록, 그리고 삶에서 적용하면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네.
백십사 번으로 넘어갈게요. 마지막입니다. 요엘서에서 이 장 이십삼 절에 늦은 비는 무엇을 말하고 있나요? 늦은 비 무엇인가 그랬어요. 추수를 앞두고 내리는 비, 결실을 풍성하게 하는 봄비입니다. 우리하고 다릅니다. 우리, 우리 계절, 우리 절기하고 다릅니다. 여기는 우리는 가을에 추수를 하잖아요. 이들은 봄에 <laughs> 추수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잘 기억하시면 돼요. 성경 볼게요. 왜 더 안 나오나? 끝났어요?
어, 눌러봤어.
어, 잘못 읽었어. 이 장 이십삼 절 한번 볼게요. 시온의 자녀들아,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그가 너희를 위하여 비를 내리시되 이른 비, 화종기 내리는 비는 가을비라 했죠. 너희에게 적당하게 주시니 이른 비와 늦은 비, 추수 직전에 내리는 비가 예전과 같을 것이라. 레위기 이십육 장 삼 절 오 절 보겠습니다. 너희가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철 따라 비를 주리니 땅은 그 산물을 내고 밭의 나무는 열매를 맺으리라. 너희의 타작은 포도 딸 때까지 미치며 너희의 포도 따는 것은 파종할 때까지 미치리니 너희가 음식을 배불리 먹고 너희 땅에 안전하게 거주하리라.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십이 절. 여호와께서 너희로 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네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복을 주시니 내가 많은 민족에게 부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라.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아멘. 우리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때마다 시마다 초마다 우리를 지켜주지 않으면요, 우리는 넘어집니다. 하나님의 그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러기 위해서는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오셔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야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실 건 늦은 비, 이른 비는 우리나라하고 바꿔 돼 있다는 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우리는 가을에 추수하고 봄에 씨를 파종을 하잖아요. 봄에 비가 와야 되겠죠. 이들은. 그래서 여기에 보면 늦은 비, 늦은 비는 추수할 때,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 하면 가을에 추수하기 전에 곡식들을 좀 잘 익어라 비가 오는 거고, 이스라엘은 봄이 오는 거. 그거는 거꾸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요엘서를 다 보았는데요. 여러분, 요엘서에서 강조하는 것은 모든 재앙이 오기 전에, 여호와 날에 재앙이 오기 전에, 하나님 심판하기 전에 너희들은 누구 앞에 돌아와? 빨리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라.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 복을 이끌어 주신다. 그래서 너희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 순종해라. 그래야 모든 너희가 손으로 수고하는 것보다 거둬들이게 하실 것이고 하나도 남김없게 해주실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성경을 읽을 때 그냥 말씀들 그냥 듣는 것이 아니라, 아, 오늘 저 말씀서 요엘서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나에게 말하는 것, 내가 진정으로 마음을 찢고 내가 옷을 찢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진정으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가야 되겠다. 그리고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다. 그럼 하나님이 나에게 불, 재앙이 변해서 복이 되고 축복이 되게 해주시는구나. 이걸 깨달으시면 되는 겁니다. 깨닫고 우리가 삶 속에서, 가정에서, 또 회사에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바라고 살아가길 바랍니다. 아멘.